안녕하세요. 나나캣입니다. 지난주 수요일 사월 십칠일부터 시작된 육백 일 기념 데일리 소환축제 쿠폰 안내가 오늘로 마지막이 되었습니다. 벌써 일곱 번째 쿠폰이 나왔고요. 일곱 번째 쿠폰은 찬란한 클래스 십일의 소환권 여섯 개 육백만 골드를 받을 수 있는 쿠폰이고요. 오늘 열한 시 오십구 분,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입력이 가능하니까요. 그 게임에 인게임 메뉴 설정, 계정, 쿠폰 등록에 등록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홈페이지, 이 쿠폰 페이지에 회원번호 챙기셔가지고 쿠폰번호 입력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 육백 일 기념 이거는 소환이 끝났고 드디어 내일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가 이루어져요. 아직 어검의 노래 사전 등록 안 하신 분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. 지금 사전 등록 안 하실까봐 콩깍콩깍 하는데 이거 사전 등록도 사월 이십삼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 오늘까지예요. 저 쿠폰 등록하시면서 사전 등록하셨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사전 등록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 사전 등록을 하시면 내일 그 문자로 쿠폰 세 개를 받을 거예요. 계정당 하나밖에 못 쓰긴 하는데 나머지 두 개는 부계정에 쓰시거나 아니면 친구분 드려도 되고요. 그 쿠폰을 사용을 하시면은 그 상점, 교환소, 어검의 선율 기록소 상점에서 지원 상자들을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구매를 하시면 영웅 확정 소환권 세 개를 줍니다. 그리고 신비로운 클래스 십일, 십일 회권 다섯 개, 펫 십일 회권 다섯 개, 요렇게 뽑기권만 해도 영웅 확정을 세 개를 가져갈 수 있고 뽑기권 십일 회권 무료 열 장, 백십 회의 뽑기를 또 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수련 지원 상자라고 해서 망치랑 뭐 잠재력 상자 이런 거, 그리고 특히 경험의 정수 오 일짜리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이 모든 거는 오늘 자정까지 사전 등록하셔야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. 저 쿠폰 등록하시면서 아직 사전에 등록 안 하신 분들까지 이거 꼭꼭꼭꼭 하세요. 안 하실까봐 걱정돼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또 남깁니다. 저는 그러면 이거는 유알엘로 제가 밑에다 남겨드릴게요. 쿠폰 등록도 화이팅! 사전 등록도 화이팅입니다. 또 뵈어요. 안녕! 그리고 하나 더, 우측 상단의 상점 크리에이터 후원에 들어가면 후원 등록을 할 수가 있는 창이 나와요. 나나샵 일일일이가 제 후원 코드거든요. 이 후원 코드를 등록을 하시면은 매월 나오는 쿠폰을 받으실 수 있고요. 후원 대상자 관리 누르신 다음에 연장하기도 가능하니까 등록 연장하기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유알엘이 있어요. 원클릭으로 등록이 가능한 주소도 제가 올려놨으니까 편하게 후원 등록하시고 매월 나오는 쿠폰 챙기시기 바랍니다.